안녕하세요. LA아줌마 sophia입니다. 어, 저는 미국 엘에이에 살고 있고요. 미국에 살고 있지만 저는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그래서 재외국민으로서 한국의 대통령 선거를 지난번에 어, 투표를 했었고요. 미국의 시민권자는 아니기 때문에 최근에 있었던 미국 대통령 선거에는 투표권이 없었습니다. 제 네이버 블로그 LA아줌마나 또는 이 블라블라 채널, 그리고 mytopthingsss 메이크업하고 일상 비디오 올리는 그 유튜브 채널에 가끔 댓글에 올라와요. 대통령이 바뀐 다음에 어떤 임팩이 있느냐, 분위기가 어떠냐 그런 질문을 하셔서 최근 한 이 주 정도에 있었던 저의 일상과 그런 걸 묶어서 제가 지금까지 받은 느낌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아, 오늘 좀 메이크업이 세죠? <laughs> 한 지난 몇 달간 제가 점차적으로 메이크업에서 좀 힘을 뺐었어요. 어, 색깔도 좀 많이 순하게 하고 그 다음에 contouring도 좀 많이 뺐었고 그랬는데, 요번에 샌프란시스코의 제너레이션 뷰티에 갔다 오고 나서 아, 이게 사실 연습을 안 하니까 낯설더라고요. 이렇게 진한 화장을 하는 게. 그래서 오늘 한번 해봤는데 벌써 이 under eye <laughs> 라인을 좀 했더니 완전히 센 언니가 됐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센 LA 아줌마로 가기로 했습니다. <laughs> 어, 오늘 쓴 눈화장은 어, 아나스타샤 베벌리힐스의 마리오 팔레트, 여기서 이 초록색을 썼거든요. 근데 어쩜 그냥 눈 위에 올라가 붙을 때 그대로 아이섀도우 팔렛에 있는 색깔 그대로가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laughs> 좀 놀랐고, 오늘 현재로 블라블라 수다 채널이나 아니면 mytopthingsss 채널에 제너레이션 뷰티의 칵테일 파티까지 올라갔어요. 그래서 이제 첫째 날까지 올라간 건데, 제가 둘째 날은 진짜 행사를 굉장히 힘없이 다니다가 <laughs> 의자만 보이면 여기도 앉아서 막 이렇게 꺼질 듯이 그 막 졸리고 이렇게 몽롱하고, 어, 또 저쪽 가서 의자에 앉으면 막 이렇게 기대고 그러다가 이제 호텔에 들어오자마자 막 난리가 났었죠. 그게 토요일이었고, 그 다음에 일요일날 간신히 몸을 추스리고 집에 돌아왔는데, 월요일은 집에서 조신하게 <laughs> 좀 쉬고 비디오도 좀 올리고, 그 다음에 화요일은 애들 학교에서 이제 선생님 런치 봉사하는 게 있어가지고 그걸 샌프란시스코에서 주문을 해서 catering을 주문을 해야지 제가 픽업을 하니까, 그래서 화요일 아침 일찍 준비해서 열 시 이십 분에 코리아타운에 가가지고 그걸 픽업을 해서 음식을 가지고 와서 이제 선생님들 lunch를 했었고요.
그날이 미국 대통령 그 투표하는 마지막 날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대부분이 빨간색과 파란색의 조합이 된 그런 옷을 입었었고, 그리고 넥타이도 자기가 지지하는 당의 색깔을 넥타이를 많이 맸었어요. 그래서 어, 캘리포니아는 결과에서도 보시다시피 민주당이 어, 이겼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파란색 넥타이를 많이 맸었고, 뭐 여하간 미국의 국기가 빨간색 파란색이기 때문에 빨간색 파란색이 들어간 옷, 그리고 할아버지 할머니 커미티에서 항상 디저트를 하는데 그날의 팀은 또 election이었기 때문에 케이크도 미국 국기 데코레이션을 한 거로 했고, 모든 그 세팅이나 그런 것들이 어, red and blue로 이제 세팅을 했었습니다. 미국은 대부분이 공화당과 민주당으로 이렇게 갈리는데, 공화당은 보수파이고 그 다음에 민주당은 진보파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 하고요. 공화당 보수파는 기득권을 갖고 있는 미국인들이 대다수이기 때문에 백인 그리고 돈 많은 사람들이 보통 공화당 편을 많이 서고, 이민자 소수그룹 그리고 젊은 층인 경우에는 민주당을 많이 지지를 하는 편입니다. 저는 여기 엘에이 근처에 살면서 어, 사람들이 흔히 얘기를 막 이렇게 하고 또는 뭐 운동하는 데 가서 이렇게 텔레비전이 있으면 운동하다가 사람들이 막 얘기를 하거든요. 그 사람들이 백인이든 뭐든 간에 <laughs> 상관없이 다들 트럼프의 그 막말에 대해서 참, 어, 막 이렇게 했었어요. 전체적으로 그냥 그게 너무나 자연스러운 분위기였기 때문에 저는 사실 의심을 별로 안 했거든요. 결과가 이렇게 나올지. 제가 화요일날 저녁을 일찍 먹고 이제 앉아가지고 내 비디오 편집하고 <laughs> 뭐 올리는 작업 주로 하죠. 그러면서 손으로는 전화기로 이제 카톡을 하고 있었는데, 한국에서 저한테 뭐라 그러냐면, 어, 미국 사람들 왜 이래? 되게 웃기다. <laughs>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 내가 기대했던 그 방향이 아닌 것 같아서, 왜? 트럼프가 이기고 있어? <laughs> 그러고서 했더니, 아, 좀 빨리 봐봐. 그래서 전혀 의심치 않았었는데 어, 투표 결과를 이 미국 주로 이렇게 보니까 좀 대도시 쪽은 그래도 민주당이 이제 파란색으로 색칠이 되어 있는데, 이 중부, 미국의 중간에 허허벌판, 농촌, 뭐 <laughs> 시골 이쪽은 다 붉은색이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내가 아, 한국이랑 똑같네 그랬어요. <laughs> 그랬더니 저쪽에 있는 사람이 뭐가, 그래서 우리나라도 지난번 투표에서 그랬었잖아요. 도시에 살고 좀 더 깨인층 그리고 젊은 사람은 이쪽을 찍고, 지방에 사는 사람들, 나이 많은 사람들은 이쪽을 찍고, 그렇게 편이 갈린 것처럼 미국의 대선도 그런 결과가 나와서 내가 그냥 비슷하다 그런 생각을 했고요. 그 다음날 이제 올리비아가 학교 갔다 와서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음, 선생님들이 울먹였고 어, 분위기가 굉장히 안 좋았다고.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캘리포니아에 사는 그 민주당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슬퍼했고, 그러면서 반면 오바마의 그 말이 제가 페이스북에서 봤던가 어디에 이렇게 올라왔더라고요. 보니까 어, 이게 결과다. 우리는 결과를 받아들여야 되고, 그리고 그 사람이 앞으로 사 년간 이 나라를 잘 이끌어주기를 기대한다. 그리고 미국 국민은 그렇게 될 수 있도록 다 힘을 모아야 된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대통령이 누가 되던 사 년 후에는 또 평가를 받을 것이고, 미국은 이제 재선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사 년 동안 처음에 잘 못하면 그 다음 사 년에 연임이 안 되는 거고, 그렇게 되면 스텝 다운을 하겠죠. 이 대선의 투표 결과를 보면서 애들 아빠가 첫 번째로 우려한 거는 애슐리가 맨 처음, 음, 투표권을 얻어서 지금 대통령 선거를 하는데 본인이 지지한 사람이 당선되지 않았을 때 그 절망감과 실망, 그게 얼마나 클 것인가. 왜냐하면 이제 애들 아빠의 경우에는 한국에서 대통령 선거에 자기가 맨 처음에 투표했던 사람이 너무너무 많은 사람들을, 어, 죽음에 몰아넣은 그런 사람이 일단 대통령이 됐다는 거지. 그래서 자기는 그때 너무 절망을 했었고 되게 실망을 했었다. 애슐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이가 돼가지고 처음으로 대통령 선거를 했고, 뭐 캘리포니아의 법안이 스물세 가지였다나? <laughs> 그것까지도 다 하나하나 공부를 해가면서 투표를 해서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고 있었는데 이제 결과가 이렇게 나와서 굉장히 upset이 돼 있더라고요. 대학교 안에서는 민주당 지지파들이 이제 데모도 한 것 같고, 애슐리는 워낙 뭐 diversity, minor, 소수 집단에 대한 옹호, 그런 리더십 그런 데를 많이 다녀왔기 때문에 애가 그쪽으로 많이 포커스가 돼 있어서, 특히나 본인이 이민자고 또 아시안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백인이 아니니까 모든 백인이 아닌 미국 사람은 지금 다들 비슷한 느낌을 가질 수 있을 거예요. 여성 비하 발언이나 아니면은 성적인 그런 스캔들이 있었기 때문에 애슐리는 그런 모든 거를 다 이렇게 싸잡아서 너무나 upset이 된 거야. 게다가 부모가 이제 미국에서 살면서 어떤 불이익을 받지 않을까 그런 것 때문에 이제 걱정을 하는 거죠. 뭐 지난, 어, 십 년 오바마 정부가 있는 동안에도 솔직히 초반에는 제가 비즈니스를 하는데 일을 하다가 갑자기 저쪽 길에서부터 <laughs> 이민국이 떴다 그러면 술렁술렁 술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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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가지고 일을 하던 애들이 도망을 가요. 아니, 페이퍼 다 냈어요. 그리고 신분증도 다 카피해서 떠오고 그랬는데 그게 다 가짜였던가 봐. <laughs> 그래가지고 애들이 막 도망가고 그런 적도 있었고, 하지만 이제 최근 몇 년간은, 어, 오랫동안 살은 불법 체류자들한테 구제책이 생겨서 그들이 소셜 넘버도 생기고 아이디도 생기고 사람들이 좀 안정적으로 살고 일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바뀌었는데 이제 어떻게 됐는지 봐야죠. 뭐 제가 대학교 전공이 행정학과입니다. 제가 다닌 학교에서는 행정학과가 법정대에 들어가 있는데 법정대 안에는 행정학과, 법학과, 경영학과, 정치학과, 비서학과 이렇게 다섯 개의 학과가 같이 있었어요. 그 미묘한 차이를 우리는 많이 얘기를 했었죠. 정치하고 경영은 굉장히 비슷한데 대상이 좀 틀린 거예요. 정치는 나라를 다스리는 일, 국가의 권력을 획득하고 유지하며 행사하는 활동으로 국민들이 인간다운 삶을 영위하게 하고 상호 간의 이해를 조정하며 사회 질서를 바로잡는 따위의 역할을 한다. 경영은 기업이나 사업 따위를 관리하고 운영함, 기초를 닦고 계획을 세워 어떤 일을 해나가는 그런 게 경영인데, 경영을 잘한 사람이 정치를 잘할 것인가 하는 것은 사실 어, 그렇게 될 확률도 많이 있지만 사람의 자질이라는 게 많이 틀려서 그거는 한번 두고 봐야 될 것 같고요. 한국에 살면서 이런 얘기를 흔히들 하죠. 아, 이 나라를 떠야 되겠다. 이민이나 가야 되겠다. 뭐 미국으로 이민을 가려고 하-, 지금 생각이 딱히 안 드실 거예요. 그닥 그렇게 우호적인 그런 나라가 아닐 수 있기 때문에 그건 좀 고려를 해보시고요. 미국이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는 이제 이 개월 후에 정권이 완전히 바뀌고 앞으로 일 년, 이 년 살면서 이제 느끼겠지만, 사실 완전히 교포이거나 또는 미국에서 태어났거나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면, 어, 부모가 한국 사람이고 대한민국 사람의 경우에는 가장 큰 소리 칠 수 있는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지금 현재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면 그냥 가만히 내비두지 마시고 바꾸려는 움직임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게 지금 당장에 손 뒤집듯이 되지는 않겠지만 그거를 넘어서고 개선을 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는 모든 사람들이 말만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선거다. 그럴 때는 어, 나는 여기 지지해. 난 저 사람 싫어. 이럴 게 아니라 투표를 해야 되는 거고, 여러분이 어디를 살고 계시든 여러분을 대표해서 정치를 하는 사람들, 나라를 이끄는 사람들은 여러분의 투표 한 표 한 표에 달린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투표할 때 굉장히 신중해야 되고 꼭 투표를 해야 되죠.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결혼을 해본 사람, 자식을 낳아본 사람, 자기의 가정을 꾸리고 애들을 교육시켜본 사람, 열심히 노동을 하고 돈을 벌어서 그걸 모아서 또 재투자를 하고 그런 걸 해본 사람. 이걸 다 해본 사람과 이걸 다 해보지 않은 사람과는 차이가 있어요. 분명히 차이가 있어요. 나는 너무나 똑똑해서 애를 낳아보지도 결혼을 해보지도 않았고 자식을 교육시켜보지도 않았고 나는 엄마도 아니었고 그런 사람과 다 해본 사람하고는 분명히 차이가 있죠. 아마 여러분도 그건 다 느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은 행복하실 권리가 있습니다. 앞으로는 좋은 세상에서 사실 권리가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본인의 생각을 보여주셔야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어느 나라에 살던, 어, 당당하게 살면 되고, 어, 내가 옳은 방향으로 사는데 내가 소신껏 내 판단에 의해서 내가 내 길을 잘 살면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또 이렇게 많은 지구의 많은 사람들 중에서 제 채널을 봐주시는 분들이 또 항상 응원을 해주시고 그래서 더 힘이 되고, 어, 살아가는 맛이 납니다. 근데 또 이렇게 소포를 하나 받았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제 이런 거를 하나 받을 때마다 제가 좀 더 잘해야 되겠다는 <laughs> 생각도 들고 좋은 롤모델이 돼서 잘 살아야 되겠구나. 이게 뭐 부유하게 그런 게 아니라 제대로 <laughs> 좋은 방향으로 잘 살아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고, 어, 요번에 저한테 이거 보내주신 분은 시넷이라고요. 이렇게 손편지를 보내주셨네요. 처음에는 저한테 분명히 카드를 보내신다고 <laughs> 주소를 물어보셨어요. 그래서 주소는 유튜브 밑에 이렇게 있고요, 항상 이라고 그랬는데, 오, 그냥 빼곡히 글씨를 쓰셔가지고 세 장의 러브 레터, <laughs> 연애 편지 받은 그런 느낌이네요. 그래서 제가 편지는 따로 읽어보겠습니다. 어휴, 참, 그 <laughs> 나는 이런 거 못한다니까 참 다들 잘하는구나 이런 걸 이렇게 꼼꼼히 싸고 차곡차곡 포대, 포개가지고. My Beauty Diary Bird Nest Mask. 어, 마스크팩이군요. 요즘에 제가 아주 마스크팩이 풍년입니다. 풍년. 매일매일 좀 붙여야 되겠어요. 요거는 튜브인데 튜브 싸기 되게 어려운데 잘 싸셨네. 이거 진짜 너무 감사해요. 나 이 얘기 안 했는데 사실은 올리비아가, 어, 지난 여름에 내가 갖고 와야 되겠다.
지난 여름에 한국 갔을 때 이걸 선물로 받아가지고 올리비아가 미아 클라릭소닉하고 이거를 지금 쓰고 있었는데 다 썼다고 나보러 이거를 살 수 있냐 그래서 야, 이거 한국에서 파는 일본 건데 어, 여기서는 못, 못 사. 그냥 딴 거 써. 그랬는데 이렇게 어, 똑같은 거를 보내주셨네요. 올리비아가 되게 좋아하겠어요. 진짜로 어제도 와서 또 물어보더라고. 세 번째인가 물어보는 게. 내가 아 그냥 딴 거 써 <laughs> 그랬는데 감사합니다.
Whoever sent this, you must be in the Illuminati, because you you knew that I wanted this, so I didn't directly tell you.
<laughs> 손톱 붙이는 거 이렇게 딱 이렇게 뭐지? 이거 이걸 뭐라 그랬지? Press-on 하는 그런 손톱 붙이는 거네요. 디바. 저번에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디바라고? 한번 붙여볼게요. 어, 이거는 어젯밤에 제 색으로 칠했는데 너무 까매가지고 좀 그래. 이렇게 생긴 제품인데 Fairy Drops가 브랜드인가요? 음, liquid가 아니라 pencil이군요. Pencil. 오, 오케이. 그렇지 않아도 오늘은 liquid 아이라이너를 안 하고 pencil로만 제가 해줬는데 앞으로는 좀 pencil로 하려고. 요거는 페리스 잉크, 페리페라 거. 페리스 잉크 더 촉촉. Ink Moist. 아, 이런 거나 한 번도 안 써봤어요. 내가 그냥 어, 보기만 했지 다른 사람들이 리뷰 올리고 그러는 거. 이게 색깔이 이렇게 stain 되는 그건가요? 그리고 이거 마지막으로 보내신 거는 좀 큰 선물인데 요거는 와이에스엘의 쿠션 퓨전 잉크 쿠션 파운데이션. 색깔이 맞으려나 그게 제일 <laughs> 걱정이네. 제가 워낙 어두워가지고. 오, 색깔 맞을 것 같은데요? 그죠? 음. 색깔이 맞을 것 같아. 맞을 것 같아. 어, 감사합니다. 제가 졸지에 와이에스엘 쿠션까지 써보게 됐네요. 저는 사실 저희 아버지의 경우에는 예전에 이렇게 누가 뭐를 집에 보내거나 <laughs> 그러면 다 돌려보내신 편이었거든요. 생선이랑 뭐 고기 그렇게 <laughs> 왔다 갔다 하면서 상하는 거 빼고는 다 가차없이 돌려보내신 그런 분이셨고, 저희 엄마는 또 이렇게 선물 받고 그러시는 거를 되게 좀 불편해 하시는 <laughs> 편이에요. 그래서 누가 이렇게 선물을 해주면 아, 내가 이런 거를 받아가지고 이제 앞으로 나는 무슨 선물을 해야 되지? 되게 좀 걱정하시고 그러는데, 저는 오히려 이렇게 선물을 받으니까 어, 기쁜 마음으로 받고요. 제가 또 하면 되니까 이렇게 주고 받고 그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우리의 정도 <laughs> 쌓이는 것 같고, 어, 제가 전에도 얘기했지만 뭐 인연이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이 비디오를 보시는 분들도 사실 우연히 한 비디오로 저를 알게 되셨을 것이고, 그러면서 하나 둘 셋 넷 제 비디오를 보고 계실 텐데, 따뜻하게 정을 쌓아가면서 그렇게 살고 싶지 이렇게 빡빡하게 <laughs> 살고 싶지 않네요. 신혜씨 선물 감사히 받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어떤 보답을 할까 또 행복한 고민에 빠지겠네요. 제 비디오 좋으셨으면 thumbs up 눌러주시고요. MyTopThingsss 채널에 조만간 <laughs> 이벤트가 올라갈 것 같은데 그쪽 채널도 열심히 봐주시고요. 그러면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